자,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에서 피디에프 파일을 그 벡터로 자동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디에프 파일이 도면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어, 데이터가 자동으로 벡터로 바꿔지면은 편집이 되게 편리합니다. 캐드 자체에서, 캐드에서 할 수가 있고 아치라인 자체에서도 벡터 파일을 편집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활용도가 되게 넓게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오늘 테스트할 파일은 이제 피디에프 파일은 이겁니다. 이게 파일명은 섹션이라고 제가 이름을 정, 정했고요. 이 파일은 이제 제가 만든 것은 아니고 제가 책자를 하나 샀는데 건축제도, 건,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 책에 있는 부록 씨디에 있는 피디에프 파일이고요. 어, 이 파일은 아마 그냥 오토캐드에서 작업한 거 파일 같습니다. 왼, 하단에 보면은 축 스케일도 나와 있고요. 다 나와 있죠. 예. 이 파일이 이제 위치가 이제, 어, 여기에 있어요. 아, 여기 아니고, 음, 제가 경로를 네, 여기에, 여, 여기에 있는 데이터고, 어, 아치라인에서 어떻게 가져오냐면은 투디 상에서 가져오기 있죠. 가져오기에 아, 메뉴 중에 보면 피디에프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그냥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섹션이라는 파일을 선택을 하고 가져옵니다. 옵션에 보면은 데, 어, 어, 데이터 벡터화. 그런데 이제 옵션에 보면은 이걸 이제 자동으로 벡터를 하면 좋은데 사실은 이제, 어, 그냥 비트맵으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예, 요건 아마 추가된 기능이고요. 어, 데이터 벡터화 하게 되면은 좀 편리하겠죠. 자, 그런데 이게 옵션에 보면은 여기에 선이라든지 뭐 solid라든지 해치 이런 거를 해버리면은, 어, 이제 이게 이 형태로 이제 바뀌어, 바뀌어 버리게 되거든요. 아, 좀 그렇어지니까 저는, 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피디에프 가져오기 옵션에서 아무것도 없는 걸로 그냥 그대로 가져오는 걸로. 이제 선 두께 조절, 조절이라든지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이게 선이 이제 너무 두꺼워져 가지고 화면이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부분을, 어, 항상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어, 가져올 데이터는 이제 전부 다 가져오는 걸로 하고요. 문자 같은 경우는 TrueType 문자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이어 역시 위에 거 한 개의 레이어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음, 요게 그 만들어진 그 들어온 데이터가 별도의 레이어로 구성이 되도록 체크해 놓고요. 만약 밑에 걸로 하게 되면은 기본 설정되어 있는 레이어로 이렇게 어 이제 전환되니까 기존 데이터랑 좀 어 혼돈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제 맨 위에 거 어 새로운 이름으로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이제 데이터 변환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미리 보기가 없는데 미리 보기가 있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원본에 나왔던 데이터랑 똑같은 게 보이죠? 보이고 축척이 지금 이제 미터가 아니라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 네, 밀리미터를 변경을 하고 누릅니다. 그럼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이게 비트맵에서 피디에프이기 때문에 출력이 좀 안 맞아요. 나중에 편집을 할 걸 예상을 하시고 어, 자, 이제 보셔야 됩니다. 보신 것처럼 요 센, 요 거리가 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잖아요. 나중에 바꾸시면 됩니다. 새로운 원점으로 놓고 영 콤마 영을 찍고 엔터. 보신 것처럼 예, 예, 들어왔죠. 근데 이 데이터가 이제 하나로 뭉쳐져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룹 해지를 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이렇게 다 분리가 돼서 들어옵니다. 툴타임에 나와 있던 그런 그, 어, 폰트도 이제 근데 이게 다 사실은 문자라기보다도 그냥 라인으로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치수는 사실은 이제 안 맞아요, 사실은 이게 이 그룹으로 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요 거리가 사천오백이잖아요. 사실 calibration을 하셔야 됩니다. 요 calibration 방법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별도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